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온전한 성도 마지막 시간인데요. 비전의 삶, 엘올람, 엘올람이라는 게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영생하시는 하나님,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여러분, 사람이 누군가 다시 한번 마무리 시간이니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같이 합니다. 나는 영입니다. 혼을 가지고 육에 살고 있습니다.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나는 영입니다. 혼을 가지고 육에 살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의 본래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만나기 전에는 혼이 내 지식, 감정, 의지가 내 주인인 양 나를 끌고 살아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단과 싸움에서 내가 이기지 못하는 것입니다. 영은 영끼리 싸워서 이겨야 되는데 혼과 영이 싸워서 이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패배하기 때문에 예수님 만나고 난 다음에는 우리들 안에 우리 혼을 연단과 훈련의 과정을 통해서 깨트리시고 육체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임으로 영이 하나님의 영과 함께 교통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 따라 살아가도록 우리를 하나님이 부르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주권을 인정하는 삶이 되게 하도록 하셔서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우리를 들어가게 하시고, 결론은 그 일을 통해서 우리 영 가운데 하나님이 비전, 꿈을 주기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빌립보서 2장 13절에 보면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들 안에 하나님이 나도 모르는 소원을, 꿈을 주어서 그 꿈을 가지고 살도록 만드시는 겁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저에게는 아주, 그리고 한믿음교회 아주 특별한 말씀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한믿음교회가 2008년도 10월 26일 날 교회를 이곳에 창립했고요. 그리고 2009년 2월 13일 금요일 날 이 설교를, 본문을 가지고 제가 설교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시리즈를 갖고 설교를 했었는데요. 설교 준비를 다 해놓고 강대상에 와서 기도를 열심히 하는데 하나님께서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갖고 기도하고 있을 때 제가 준비한 설교 말고 하나님이 다른 설교를 제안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설교를 통하여 한믿음교회에 대한 청사진의 그림을 제 마음에 새겨주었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한믿음교회를 통하여 이제 저는 제 사역의 2기에 들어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개척에서부터 3년 반 동안은 예수님의 첫 번째 공생애 기간 동안 한믿음교회를 준비하는 시간이었었고, 그리고 이제 제2기로 시작되어 접어들면서 한믿음교회가 하나님께서 본래 주었던 꿈대로 그리고 비전대로 소망대로 움직여 나가는 그러한 시간이 되어졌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오늘 하나님께서 약 3년 4개월 전에 주셨던 이 말씀을 가슴에만 품고 있었던 것을 다시 함께 나누면서 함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같은 꿈, 같은 생각, 같은 말, 같은 비전으로 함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첫 번째 나누고 싶은 것은요, 제가 하나님께 받기 전에 제가 준비했던 설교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우리에게 전화위복의 하나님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본문의 말씀에 지금 아비멜렉과 아브라함이 언약을 맺고 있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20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그랄 땅, 즉 블레셋이라고 하는 이방인의 땅 지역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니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습니까? 누가 나를 보호해 줄 사람이 없죠. 그러니까 이 그랄 땅에 와서 아브라함이 자기는 나그네가 된 거예요. 힘이 없습니다. 자칫 잘못하다가는 사람들이 나를 죽일 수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빠지게 되어집니다. 힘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살아야 되는데 그때 자기 아내가 너무 이쁜 거예요. 자기가 봐도 너무 이쁘니 그 이방인들이 봤을 때 얼마나 이쁘겠어요. 그러니까 그 시대에서는 왕에게 그 이쁜 여인들을 바치는 풍습들이 있어서 혹시 야, 나 죽이고 너 그랄 왕에게, 아비멜렉 왕에게 바치면 어떻게 되겠냐. 나도 살고 너도 살려면 옛날에 썼던 수법이죠. 애굽에 내려갔을 때 다시 네가 내 누이라고 하고, 그리고 너는 왕에게 숙청 들고 나는 살고 서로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서로 계약을 맺을 정도로 아브라함이 힘든 상황, 연약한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힘이 없어서 아내를 빼앗겨버리는 상황. 그것이 지금 오늘 본문 바로 앞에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또한 21장의 내용에 보면 아브라함의 우물들을 아브라함이 빼앗겼다. 그래서 그랄 사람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빼앗아간 일까지 있었습니다. 그래도 아무 말 할 수 없을 정도로 힘이 약한 최악의 상황, 그것이 아브라함의 모습이었습니다. 어쩌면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다들 좋은 미래, 행복한 미래, 그리고 형통한 미래를 꿈꾸지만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현실은 많은 어려움과 힘듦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지금 본문에 있는 최악의 상황 속에 있는 아브라함의 모습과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요, 아브라함이 처음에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 땅에 오게 된 배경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인도 따라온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름받고 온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불러주셔서 순종하면 만사형통, 모든 게 잘 풀릴 거야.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요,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왔는데 형통은커녕 계속적인 어려움과 힘듦의 순간들만 경험합니다. 그러면 그것이 불행이고 그것이 자기 마음에 실망과 좌절이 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믿고 지금까지 열심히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왔는데 내 삶에 풀리지 않고 계속적인 어려움들이 있는 겁니다. 왜 그럴까? 하나님이 나만 미워하시나? 하나님이 안 계신 건 아닌가? 라는 갖가지 의문점들이 우리 마음에 들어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십시오. 그러한 최악의 상황 속에 있었던 아브라함, 그러나요, 하나님은 여전히 신실하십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신실하셔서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시고 우리를 향한 축복을 계획하시고 그 은혜를 가져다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악의 상황 속에 있었던 이 아브라함에게 아내가 빼앗겨 버렸는데 어떤 일이 있습니까? 가서 하나님이 꿈에 그 그랄왕 아비멜렉이 나타나셔서 이 여인은 임자 있는 몸이야, 건들지 마. 건드리면 내가 너와 네 종자를 다 말려버릴 거야. 하나님이 한 말씀 딱 하니까 아비멜렉이 음맥 기주고 겁먹은 거예요. 그래서 그 사라를 건들지 못하고 아브라함에게 갖다 주면서 이야기하기를 너는 왜 거짓말했냐고. 거짓말했으면 아브라함 잡아다가 또 혼낼 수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 무서워갖고요, 아브라함 건들지 못합니다. 그러면서 자기 아내를 가져다 줄 뿐만이 아니라 또 뭘 줍니까? 양과 소와 노비들까지 갖다 주고 보기 좋은 땅도 주고, 그리고 그 아내 사라에게는 사라를 욕보였다라고 하는 그러한 것 때문에 은 1000냥까지 가져다 주면서 갑자기 아내 빼앗겼던 힘없는 아브라함에게 엄청난 부요함이 반대로 몰려옵니다. 그리고 힘이 없어서 우물을 빼앗겼던 아브라함이지만 이제는 정반대로 하나님이 그 아비멜렉에 두려움의 마음을 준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여전히 바뀐 게 없습니다. 똑같아요. 단지 이방인의 땅의 주인인 아비멜렉이, 야, 저 이방인 위에 아브라함 뒤에는 하나님이란 신이 있구나. 하나님 두려워갖고요, 아브라함 앞에도 두려움의 마음을 갖게 된, 즉 아비멜렉의 마음이 바뀐 겁니다. 그래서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야, 우리 평화 조약을 맺자 라고 찾아왔는데 두려워서 혼자 못 왔습니다. 누구랑 왔어요? 군대 장관하고 같이 왔어요. 뭔 일 있으면 네가 해결해. 이만큼 아비멜렉이 거기가 지금 자기 나라거든요. 자기 나와버리고 쉽게 얘기하면. 그런데 거기서 자기가 한 굴러 들어온 돌 아브라함 때문에 겁먹은 겁니다. 그래서 아비멜렉이 군대 장관 비골과 함께 와서 평화조약을 맺을 정도로 상황을 완전히 역전시켜 놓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처럼 우리 하나님 저와 여러분이 믿고 계신 하나님은요, 좋으신 아버지임을 믿습니다. 지금 내 상황과 환경이 아무리 힘들어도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환경과 상황을 바꿀 뿐 아니라 우리 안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축복을 부어주어서 그 축복을 통하여 새로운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 안에 살아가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이렇게 최악의 상황을 바꾸셔서 풍성함으로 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어떤 일들을 주시는가 하면, 오늘 아비멜렉과 함께 아브라함이 언약을 맺습니다. 평화 조약을 맺는 것이죠. 그 평화 조약을 맺고 그곳에 장소의 이름을 바꿔놓습니다. 뭐라고 바꿨습니까? 브엘세바라고 하는 이름을, 그 땅의 지명을 바꿔놨어요. 왜냐하면 거기가 아브라함이 또한 우물을 파놓았던 지역이었고 이 우물을 아브라함은 지켜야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우물의 이름을 맹세의 우물 또는 양 7마리를 주고 이 우물은 내 거다라고 언약을 맺었기 때문에 일곱의 우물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브엘세바에 함께 언약을 맺고, 그리고 나서 아브라함은 너무너무 좋았고, 그리고 그랄랑 아비멜렉과 군대장관 비골은 자기 다시금 땅으로 돌아가면서 서로 행복하게 헤어졌죠. 그 다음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에셀나무라고 하는 나무를 심어서 그곳이 오아시스가 되도록 만들어 놓았습니다. 여러분, 이 브엘세바 지금 이스라엘 땅에 가면 아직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스라엘 땅에 가면 이 브엘세바는요, 네게브 사막의 한가운데 있습니다. 지금은 사막화가 심해져 갖고요, 그 브엘세바도 사막의 땅으로 변화되어졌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 때의 이 브엘세바는 사막의 접경지대였습니다. 여러분, 사막 아시죠? 비가 1년에 250mm 미만 내리고, 비가 와도 너무 뜨거워서 증발하는 게 비 온 것보다 더 빨라서 수분이 없는 땅을 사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서 애굽으로 내려가려고 하면 이 사막을 지나게 되어지는데, 네게브 사막을 지나가는 그 마지막 접경지대에, 본문의 아브라함 때에는 접경지대에 이 브엘세바라고 하는 이 지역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아브라함이 우물을 파놓았던 거죠. 그래서 그 우물을 먹고 그 우물이 생명을 나타내는 그곳이었습니다. 이 설교를 제가 다 준비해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제 마음 가운데 이 브엘세바와 에셀나무에 집중하게 만드셨어요. 기도를 통해 하나님 제 마음 가운데에 이 아브라함과 아비멜렉이 맺은 이 언약이 하나님이 저에게 주는 언약으로 제 마음 가운데 생각나게 하셨고요. 이 안산의 땅에서 바로 이 한믿음교회가 어떤 위치에 있는지에 대한 마음으로 저에게 주셨습니다. 여러분, 브엘세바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그네들이 여행을 하면서 그 시대에 가장 번성했었던 애굽과 그리고 고대 근동의 메소포타미아 지역을 연결하기 위해서 많은 상인들이 지나다녔는데, 지나다닐 때에 그 마지막 끝자락 애굽에 내려가기 전에 사막에 통과하기 전에 그 접경지대에 있었던 곳이 브엘세바고, 거기는 바로 그 땅의 오아시스와 같은 곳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물이 있었기 때문에요. 그래서 지나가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목을 축이고 그리고 그곳에 그늘이 되어서 쉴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주었던 곳, 그곳이 바로 아브라함과 아비멜렉이 맺었던 언약의 장소였던 것입니다. 제가 이 말씀 갖고 기도하는 하나님, 제 마음 가운데에 바로 이 안산의 땅이 사막과 같은 곳이다, 영적인 불모지다라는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 한믿음교회가 브엘세바가 될 것이다 라는 마음을 제 안에 주셨어요. 이건 제가 설교 준비한 게 아닙니다. 설교를 준비하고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제 마음 가운데 감동으로 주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본문을 잊어버릴 수가 없고요. 이 본문이 한믿음교회가 존재하는 목적을 나타내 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브엘세바의 땅 생각해 보세요. 여기는요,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브라함의 땅이 아닙니다. 거기는 그랄이라고 하는 블레셋이 속해 있었던 그곳의 도시 중에 한 곳이었습니다. 그러니 거기는요, 아브라함이 자기 소유권을 주장할 수 있는 곳이 안 됩니다. 아브라함은 굴로 들어온 돌입니다. 힘도 없습니다. 연약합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저도 안산의 땅에 굴로 들어온 사람이에요. 교회 개척하기 전에는 한 번도 안산의 땅에 와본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냥 나를 이곳에 보내셨어요. 그러니 안산에서 제가 아는 사람이 있습니까? 누구에게 도움을 요청할 사람이 있습니까? 함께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는 사람도 없어요. 우리 가족 5명 딱 이곳에 떨어졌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의 상황과 지금 아브라함의 상황이 동일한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아브라함도 처음에 어떻습니까? 그랄 땅에 와서 자기 아내를 빼앗기는 수모도 당하고, 그리고 힘들어서 최악의 상황을 경험했었어요. 저도 개척하고 나니까요, 하나님이 다 해주실 것 같았거든요. 아니요, 안 해주셔요. 우리 가족만 갖고 예배를 드리는데 처음에는 개척하게 하신 하나님 너무 감사해서 같이 막 찬양하고 뛰면서 예배 드리고 너무너무 좋았어요. 하나님을 섬길 수 있다고 하는 것이. 그것도 하루 이틀이죠. 한 6개월 하고 나니까요, 성도가 없고 우리끼리 하니까 그것도 힘들더라고요. 그것도 지치면서 내 마음 가운데 낙심이 오는 거예요. 좌절이 오고. 하나님, 이것을 왜 개척한 게 아닌데 왜 이렇습니까? 왜 어렵습니까? 아브라함이 그랄 땅에서 경험했던 그 수치와 좌절과 절망을 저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제 마음 가운데 이 말씀을 주시면서 이 말씀을 붙들고 끈을 붙들고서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이 달려오도록 만들어 주셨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한믿음교회가 그래서 3년 반이 지나고 지금 4년차, 이제 만 4년차 되어서 가고 있는데 아직까지 한믿음교회가 존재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삶에 내가 원하는 대로 형통함이 없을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풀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요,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끈을 붙들고 계속 나아가기만 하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해답을 주시고 우리 가운데 길을 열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는 한믿음교회 제 두 번째 시기를 지나가면서 이제는 하나님이 주셨던 이 말씀이 우리 안에 이루어질 시기가 됐다라는 제 마음의 개인적인 확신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브엘세바의 땅, 이방인의 땅이고 자기 것을 내세울 것이 없는 땅이었지만 지금 아비멜렉이 이제는 두려워서 아브라함에게 와서 언약을 맺다고 이야기합니다. 평화조약입니다. 나도 네 땅을 침범하지 않을게. 여긴 네 땅이야. 네가 다스려. 하나님이 한믿음교회 통하여서 우리는 변한 게 없지만 하나님은 한믿음교회가 이 안산의 땅에 이제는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힘과 권세와 능력을 부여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믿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나아가도록 이 브엘세바 사막과 같은 이 땅에, 이 사막의 안산의 땅에 오아시스로 한믿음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일해 나가시는 줄 믿습니다. 그 일을 위해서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먼저 하나님은 나의 오아시스로, 나에게 생수로 함께 해주시고 내 인생의 사막과 같은 절망과 좌절과 고통 가운데 하나님이 단비를 내려주시는 것을 모두가 경험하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내가 경험하게 되어질 때 교회에 주신 비전이 내 것이 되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뿐만이 아니라 하나 더 말씀드리면 이 브엘세바는요, 더 나아가서 샘물입니다. 샘물. 그렇죠? 나그네들이 사막을 지나갈 때 목을 축이면서 생명으로 먹을 수 있는 물이 나는 곳입니다. 성경에서요, 이 물은 성령을 뜻합니다. 그래서 에스겔의 환상 가운데서 에스겔 47장에 보면 성전에서부터 흘러넘치는 그 물로 말미암아서 그 물이 흐르는 곳마다 생명이 살아나고 치유가 일어나고 회복이 있고 활기가 넘치는 일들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한믿음교회를 브엘세바를 세우셔서 이 브엘세바 한믿음교회를 통하여 넘치는 이 샘물로 말미암아서 이 샘물을 마시는 수많은 성도들과 이 안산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고 능력을 주고 회복을 주고 치유를 주고 그리고 활기와 번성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브엘세바의 한믿음교회를 말미암아 이런 생수가 흘러넘치는 교회, 신약에 보면 요한복음 7장 38절에 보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리라. 이는 장차 올 성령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믿음교회를 통하여서 성령의 충만함이 흘러넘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쳐 이제는 교회에 들어오시는 모든 분들뿐만이 아니라 교회 주변에 있는 안산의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이 한믿음교회의 브엘세바의 샘물을 통하여서 물을 먹게 만드시고 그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역사와 일하심을 맛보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리고 브엘세바는 또한 약속의 성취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땅과 자손과 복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 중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었던 땅의 축복, 실제로는요 그 땅의 축복이 나중에 가나안 땅 여호수아 시대에서 이루어집니다. 가나안 땅을 점령함으로. 그러나 조금 더 소급해서 올라가면 하나님의 그 씨앗으로 막벨라 굴을 자기 아내를 장사할 매장지로 돈 주고 삼으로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 이제는 자기 땅을 본격적으로 소유합니다. 근데 그 이전에 하나님이 오늘 브엘세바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아브라함에게 그랄 땅에 그랄의 임금 왕과 함께 불가침 조약, 평화 조약을 통하여서 여기를 자기의 땅의 바운더리로 아브라함이 최초로 얻게 되어집니다. 마침내 하나님이 주셨던 그 약속을 이제는 여호수아 시대에 온전히 성취될 것이지만 아브라함은 그 믿음의 씨앗으로, 근거로 오늘 브엘세바 땅을 자기가 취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처럼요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이루고야 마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었던 수많은 약속의 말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꿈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약속을 성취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계셔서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말씀하시고 이루시고 주관하셔서 간섭하시고 인도하여서 하나님의 계획하신 놀라운 축복을 성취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한믿음교회도요 개척할 때 주었던 사명 선언문이 있습니다. 원래 한믿음교회 뜻이 있거든요. 한 믿음, 한자 안에 세 가지의 뜻이 있습니다. 한일, 하나, 그리고 대한민국 할 때 한, 그리고 하늘 천할 때 한, 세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믿음교회는 작은 겨자씨 같은 믿음으로 시작하여서 하나가 되어지고, 그래서 대한민국에 영향을 미치고 열방에 영향을 미치는 교회다. 그게 한믿음교회의 뜻입니다. 예, 이름 좋죠. 그리고 그 한믿음교회라는 이름 안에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있어요. 그 사명은 뭔가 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제자되고 모든 세대와 영역과 종족을 제자 삼아서 우리 시대의 주님의 다시 오심을 보는 데 있다. 이것이 우리 한믿음교회 존재 목적이고 이 꿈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으로 주신 것입니다.
너무 허황되고 나중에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었던 땅의 성취도 나중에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브엘세바로 그 땅의 약속의 성취에 한 걸음을 경험시켜 주었습니다. 지금 하나님의 한믿음교회를 개척할 때 주었던 사명선언문 나중에 이루어질 꿈과 같은 이야기지만 하나님은 오늘 이 말씀과 함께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그 꿈과 비전을 성취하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 우리 한믿음교회가 경험하고 여러분 전체가 개인 개인의 삶 속에서 이 비전과 꿈이 함께 경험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브엘세바에 주셨던 이 생수와 사막의 오아시스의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에 꿈을 주셨을 뿐만이 아니라 그 언약을 맺고 난 다음에 아브라함이 너무 행복해서 그 땅에 에셀나무를 심습니다. 에셀나무. 에셀이라는 뜻은요, 연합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에셀나무, 여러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브엘세바 지역이 사막 인접한 지역이 됐잖아요. 웬만한 나무 살지 못합니다. 다 죽습니다. 근데 에셀나무는 삽니다. 여러분, 에셀나무가요, 높이는요 9m까지 자란다고 합니다. 근데요, 뿌리는 30m까지 내려간다고 그래요. 뿌리가 엄청나게 깊이 가서 사막 지역에 물이 없으니까 곳곳이 그 뿌리들이 가갖고 이 수분을 섭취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뿌리가 깊은 나무, 높은 크기를 가지고 있고 사시사철 푸르른 상록수의 나무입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 나무는 아주 질기고 질긴 나무고요, 생명력과 번식력이 아주 강한 나무입니다. 염분, 소금기가 있는 지역에서도 잘 자랄 수 있는 모든 풍파와 풍랑과 그리고 험악한 상황 가운데서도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나무였습니다. 그리고요, 이 나무는 커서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 줄 수 있는 나무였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이 이야기하기를 왜 에셀나무를 심었을까? 그것은 그 사막의 지역에 들어가는 오아시스의 에셀나무를 통해서 시원함을 말미암아 지나가는 수많은 나그네들에게 쉼을 주기 위해서 에셀나무를 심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요, 또 에셀나무는 하나 더 있습니다. 아주 장수하는 나무입니다. 1000년이 넘도록 살 만큼 장수하는 나무, 에셀나무였습니다. 그리고 에셀나무를 심고 아브라함은 그곳에서 영원하신 하나님, 영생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하나님이 이 말씀 묵상하고 나가는데 하나님께서 제 마음 가운데에 한믿음교회 주셨던 브엘세바의 약속과 또 하나 에셀나무의 약속을 주셨어요. 이 에셀나무가 무엇일까? 기도하고 있는 하나님 제 마음 가운데에 뿌리가 깊이 내려서 모든 환경에도 흔들리지 않고 생명을 어떤 사막의 지역에서도 생명을 흡수하여서 생명력을 발휘할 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쉼을 주고 다른 사람들에게 안식을 주고 푸르름이 마르지 않는 사시사철 상록을 갖고서 나아갈 수 있고 그 생명력을 영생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1000년 동안 오래오래 장수할 수 있는 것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제자들, 리더들이라고 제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한믿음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주었던, 본래 개척할 때부터 주었던 사람을 세우고 전도하고 구원시키고 그리고 훈련시켜서 리더가 되어지고 하나님의 제자들로 세워나가는 꿈을 주셨는데 바로 그 제자들이 에셀나무다. 하나님의 한믿음교회에 그런 에셀나무들을 계속적으로 세워서 이 수많은 사람들에게 그늘이 되어지고 쉼이 되어지고 그리고 안식을 가져다 주며 푸르름을 주어서 사막의 힘든 환경 속에서도 에셀나무를 보고 소망을 갖게 만드는 리더들을 하나님이 한믿음교회를 통해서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것이 약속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는 한믿음교회가 비전을 향하여서 꿈을 향하여서 함께 우리가 같이 매진하여 나가기 위해서 교회의 조직도 함께 개편하면서 오늘부터 시작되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 이방인의 땅, 힘이 없어서 자기 아내까지 빼앗길 수밖에 없었던 땅, 자기가 파놓은 우물도 빼앗길 수밖에 없었던 그 땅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보호해 주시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뿐만이 아니라 아브라함을 그 땅에서 든든히 서나가는 버팀목이 되도록 평화조약을 통하여서 그곳에 안전지대를 허락해 주었고, 그곳에 또한 생명의 물이 그치지 않는 브엘세바의 우물을 주시고, 그리고 그곳에 에셀나무를 통하여서 안식을 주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꿈을 주도록 세워놓았던 하나님이 이 사막과 같은 이 안산의 땅에 한믿음교회를 브엘세바로 세우시고, 바로 여러분 개인 개인을 하나님이 에셀나무로 세우셔서 여러분 개인 개인을 통하여 여러분을 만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생명과 안식과 복음과 그리고 힘과 능력을 나누어 주는 사람들로 세워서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어지고, 그리고 한믿음교회와 여러분 개인 개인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험하도록 만드는 하나님의 통로자들로 우리 교회와 여러분 모두를 세우실 줄 믿습니다. 같이 이 꿈을 갖고 함께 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내가 브엘세바입니다. 내가 에셀나무입니다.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같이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영광으로 열매 맺어 나아가 앞으로 3년 뒤에는 하나님, 내가 이러이러한 에셀나무들을 세웠습니다. 이러이러한 브엘세바들을 내가 또 만들었습니다. 함께 자랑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웃음과 행복으로 열매와 결실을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